반대로 네가 스크린 걸어줄 거야.
오케이.
알겠어. 골든 스테이트처럼 드리블 걔가 센터 보듯이 센터가 스몰 포 보고 슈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할 거야.
뭔지 알겠어. 음. 아, 나는 그러니까 뭘로 들어갔어? 정희 형 갑자기 나한테 오라고 해서 스크린 플레이 하라는 건 줄 알았어.
그거는 처음이야. 계속 내가 게임 뛰면서도 계속 얘기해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니 나 그거 모르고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걸 그냥 얘기를 잘 안 들은 거지, 사실은. 내가 계속 얘기해줬는데. 나도
그러니까 정희 형 미들 샷이라고 했으면 이해했을 것 같은데 갑자기 나한테 붙으라고 해가지고.
아 무슨 미들이야. 저기 free throw line에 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거 cut in 해가지고 샷.
이게 뭐 미들이야. 미들 아니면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형. 그렇게 나한테 붙으라고 하면 그렇게 하라는 걸로 알고 있을게.
그게 붙어 있으면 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떨어져 있으면 스크린 받는 것도 하고.
그리고 이게 되면 역으로 너한테 반대로 건다고.
어. 음. 내가 페이크해서 움직여서 받을게.
아니지. 아니지. 거기서 정의가 들어간 자리가 정의가 들어간 척하고 정의가 들어간 척하면서 네가 들어간다 이제.
어. 어, 어. 아, 또 기어 들어가고? 어. 어, 어.
또 상대방 오늘 많이 헷갈릴 거야. 특히 멘토가 될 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멘토가 될 때.
그렇게. 뭔지 알았어. 다음에 형 그거 하자 또. 4쿼터 4쿼터 연습할 때도 하자.
어? 몇 번 할 테니까 이번에는 조금 몇 개 만들어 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여기 싸우면 뭐 여기 싸우면 나 언제
아, 까비. 오케이, nice ball. Good shot. 아니, 싸, 싸, 정영. 정영, 집중, 집중.
공이 끝난 게 돌리려면 내려올 때 돌리면 돼. 늦어.
Good shot! 아유! 정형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 천천히. 막. 스크린, 커팅, 커팅! Good shot. Nice 비.
성현 내려가야지. Good shot, good shot. 성현 왜?
어?
아니, 성현 맞았나 봐.
다쳤어? 맞았어?
어. 얼굴 맞았네. 정희 형이 지쳤나 봐. <laughs> 어.
많이 뛰었지? 한번 쉬지.
안 나갔어? 나갔을 것 같은데?
파울인 것 같은데.
어. 집중, 집중!
야야야야.
어, 위험했다, 방금.
점프슛을 하니까 점프를 하게 된다. 야, 안 쓰던 무릎이 아프네. 아우, 씨.
그러니까 형이 슛이 짧나? 그래서?
나?
어.
어, 짧아.
오늘 다 짧더라고.
짧아서 싶었는데 바꾼 위로 올리는 싶었는데.
어, 좀만 더 힘만 더 있으면. 방향은 다 맞던데. 아, 매너 있다. 나이스, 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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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우, 바스켓! 쉽게 넣어, 정희형.
Nice 반. 뭐야 이게. Two touch, two touch. 다리 맞았는데. 아. 투타야, 투타야. 다리 맞았어. Nice 비, nice 비. 다리 맞았어. Good shot! 오케이.